네, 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계속 진행해 가고 있고요. 지금 오후 12시 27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좀 체크를 해야 되는 상황들이 좀 있죠. 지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매매 기법과 그리고 지금 현재 스마트 솔루션즈가 정리매매에 들어갔어요. 그죠? 스마트 솔루션즈가 정리매매에 들어갔는데, 자, 정리매매 아주 작은 비용으로 작은 금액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패턴이에요. 정리매매는 상한가가 없기 때문에 얼마든지 아주 작은 금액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패턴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영상 말미에 좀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매매 기법, 그죠? 매매 기법. 자, 차트 설정하는 거서부터 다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영상 말미에요. 그래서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트럼프가 피격을 당했어요. 트럼프가 피격을 당함으로 인해서 분명히 수혜받는 섹터들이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어제 여기 지금 이제 제 방 이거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는 오픈방이죠. 자, 보세요. 여태껏 눈팅만 조금 하다가 어젯밤에 생방 봤는데 오늘 장을 보니까 소름입니다. 어제 공부한 종목들이요, 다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적으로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이 오픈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픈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방 링크를 전달해 드릴 거예요. 그럼 이 방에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계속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수익 무료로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은 셀트리온 제약이에요. 셀트리온 제약. 자, 전반적인 시장 상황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보세요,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확실시 되고 있어요. 맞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트럼프가 내세운 공약들 중에 하나가 뭡니까? Number one America죠. 뭐예요?
일단은 관세 들어오는 모든 물품의 관세를 10% 추가를 붙이겠다. 그리고 중국에서 들어오는 거는 관세를 무려 60%를 중국 때려잡겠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세계 속의 공장이라고 불리웠죠. 인도가 나타나기 전까지. 자, 그러면 들어오는 게 예를 들어서 100원짜리 물건을 팔아요. 근데 관세를 여기다 60원을 때려버려. 그러면 이거 100원짜리가 얘네들도 100, 100, 150원, 뭐 160원으로 가격을 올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인플레가 자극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고, 인플레가 자극을 받게 되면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이 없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어떠한 이 이슈가 될 수가 있다라고 해서 지금 많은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진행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쪽에 무게가 더 실리고 있죠. 자, 금리가 인하가 돼요. 자, 금리 인하가 되었을 때 하나는 수혜를 보고요. 수혜. 하나는 뭐예요? 악재로. 그러니까 호재 대 악재로 이렇게 각각이 작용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수혜를 보는 섹터가 어디냐면 바로 그게 제약바이오 섹터입니다. 환율이 상승했을 때와 그리고 금리가 상승을 했을 때와 각각이 하락을 했을 때 수혜를 받는 섹터들이 다 다르죠. 그 중에 금리 하락을 할 때에는 이 제약바이오주 섹터들이 굉장히 유리해진다는 거예요. 물론 셀트리온 제약이 개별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슈들도 있겠지요. 하지만 이슈 하나만으로는 보내기에는 다소 투자자들이 다소 진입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치고 들어가 줘야지 주가가 상승을 하겠죠. 그죠? 그리고 현재 자칫 잘못 들어가서 10만 원 이상대에 들어가서 현재 손실이신 분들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응 전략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요. 자, 보세요, 여러분. 얘가요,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좀 더 크게 볼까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얼마에 모았다는 얘기예요? 아, 7만 원이라고 잡자고요. 그냥 조금 더 보수적으로 7만 5천 원 잡을게요. 7만 원, 7만 5천 원에서 13만 원에 턴다고요? 털까요? 만약에 털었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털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계속 빠졌어야 돼요. 얼마까지? 7만 원까지는 빠졌어야 됩니다. 요 라인까지는 빠졌어야 돼요. 그런데 도망나간 물량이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저가 라인을 이렇게 잘 지켜내고 있죠. 1, 2, 세 번이나 이 라인대를 지켜내고 있다. 이 라인대를 지켜내는 것은 개인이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개인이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장기적인 추세를 보았을 때에도 약간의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 놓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이 자리에서 거래량이 다 빠져나갔다라고 하게 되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흘러내렸어야 돼요. 흘러내리지 않고 나서 지금 바닥을 세 번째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 고점 라인을 모든 투자자들이 보고 있을 겁니다. 얼마예요? 10만원 라인을 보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현재 지금 중요한 이평들이 다 아래쪽에 있고요. 위에 딱 하나 있어요. 그죠? 자, 여기에서 만약에 돌파 시도가 나왔다. 그러면 앞전에 있던 물량대들에서 물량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매도 물량이 안 나온다니까요. 자, 보세요. 보세요, 여러분. 위에 걸쳐져 있는 매도 물량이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거 한 500으로 볼까요? 예. 네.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충분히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는 이슈를 가지고 있고, 지금 전반적인 흐름들을 보았을 때 어디에서 공략을 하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10% 수익 내고 누구는 30%, 누구는 100% 수익 내는 이 수익률 싸움이 될 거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좌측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그 번호로 문자 오픈방이라고 넣어주세요. 그러면 어디, 제가 어느 방으로 소개를 시키냐, 이 방으로 오시는 거예요. 이 방. 이 방으로 오시는 겁니다. 이 방으로. 이 방에 오셔서 지금 이렇게 막 광고쟁이들 막 많이 들어왔었는데 지금 계속 들어오고는 계세요. 이렇게 들어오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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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면은 이렇게 안내 메시지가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시면 얼마든지 하실 수 있으시니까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스카이 뭐예요? 저거 솔루션즈, 그죠? 자, 정리매매가 들어갔어요. 이거요, 정리매매 들어간 거 50만원 가지고 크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100만원만 가지고 해도 크게 수익 낼 수 있어요. 정리매매 7일 동안 들어가는데 상한가 하한가가 없습니다. 그죠? 타점만 잘 잡으면요, 30분만 해도 20%, 30%씩 올라가요. 요거 매매 패턴 알려드릴 테니까 이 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링크 남겨드릴 거고요. 매매 기법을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저점에서 잡아내는 매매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요러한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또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잡는 거. 요 차트, 제 차트 요거 설정하는 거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서부터 집중하시고요. 함께 매매 참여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요거 한 가지만 알아두셔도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대신에 한 주씩 가지고, 한 주씩만 가지고 최소한 한 5번 정도 연습 한번 해보세요. 연습하시고 나서 매매하셔도 늦지 않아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요거를 지금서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떻게 하시는 거냐. 우리가 그 오픈방 조금 전에 보셨잖아요. 요 오픈방에 오셔서도 얼마든지 여러분들 검증 가능하시고, 지금 이 방이에요. 여기 지금 요 방입니다. 요 방. 요 방에 오셔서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자, 잘 들으세요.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세요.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오픈방에서 함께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같이 공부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적으로 좋은 결과물들 계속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하단에 저점을 잡는 매매 패턴인데 단기적으로 대응이 가능한 거예요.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방송 나가면서 전문가 활동할 때에 요걸로 이제 많은 이제 유료 회원들한테 요걸로 많이 좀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전문가 활동을 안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너무 많이 힘들어 하셔갖고 그냥 요 매매법 하나만 공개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제가 이제 차트 보여드릴 건데 하단에 침수 구간이 보여요. 하단에 침수 구간. 조정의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요. 내려왔을 때 들어가는 거예요. 내려왔을 때. 아시겠죠? 저점 라인에서 잡는 거예요. 매수를 딱 했는데 하단에 이렇게 화살표가 보여요. 이렇게 화살표. 그러면 무조건 홀딩입니다. 매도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무조건 홀딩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5%, 7%, 10%에다가 스탑 로스 자동 감시 주문으로 매도 설정을 미리 해놓으시면 90일 동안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요 주가에 도달을 하게 되면 매도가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하단의 침수 구간에서 들어간다. 그리고 화살표가 뜨면 홀딩한다. 그리고 들어가고 나서 5%, 7%, 10%에다가 매도 설정해 놓는다. 요것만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럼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자, 차트 한번 볼게요. 흥아해운이에요. 흥아해운 오늘 우리가 기존에 이제 수익을 냈던 종목이었는데 왜 들어갔냐면, 자, 보세요 여러분. 아래 칸에 이렇게 보조지표가 두 개가 생길 거예요. 위에 하나, 이렇게 아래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생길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동시에 물이 찬 자리들 있죠? 이렇게 동시에 물 찼잖아요. 여기에도 동시에 물 찼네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 위에 칸하고 아래 칸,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서 동시에 물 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매수, 매수. 여기 매수. 매수하고 나서 5%, 7%, 10%, 5%, 7%, 10%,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 따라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정말 간단한 거예요. 다음 종목도 하나 볼게요. 한국석유였어요. 한국석유 우리가 수익 왜 냈습니까? 한국석유는 요때서부터 들어갔었어요. 우리 이거 이슈 터지기 전에. 그죠? 자리가 딱 나오길래 아, 여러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가가 오르려나요? 네. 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매수하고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 화살표 떴잖아요. 그죠? 또 그 이후에 들어갔던 자리가 어디였어요? 여기였어요. 여기 동시에 물 찼죠. 물찬 자리에서 매수. 근데 조금 빠졌었어요. 근데 화살표 딱 뜨더라고요. 여러분 홀딩 하겠습니다. 5%, 7%, 10% 매도하고 이날 상한가였어요, 여러분. 그죠? 이렇게 수익 냈어요. 이 차트만 설정을 해 놓으시면요, 단기적으로 대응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음 거 하나 보고 두산, 아니, 얘 두산 에너빌리티가 아니라 얘 대원전선이에요. 대원전선. 보세요, 여러분. 대원전선도 마찬가지로 요 자리. 이거 우리 200% 이상 수익 냈죠? 대원전선. 그죠? 대원전선 이거 여기서 제가 추천드렸을 때 욕하시고 나가신 분 계셨죠? 쓰레기 잡주해준다고. 왜? 그 전에 계속 물려 있었거든. 계속 물려 있다가 이 자리에서 추천을 딱 드리니까 막 뭐라고 하고 나가시더라고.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어요. 근데 이거 200% 넘게 수익 냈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이때 매매 못 하신 분들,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아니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아니요. 왜요? 우리 뭐 1,500원, 1,600원에서 잡았는데 1,500원. 근데 이거를 3,000원에 들어가겠다고요? 들어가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요 자리, 물찬 자리가 또 나오길래, 자, 이 지난번에 수익 못 내셨던 분들 이번에 들어가세요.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따라가는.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한테 설정을 해 놓으시고, 수치 제가 다 수정해 가지고 여러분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만 똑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하나만 더 볼게요. 한국화장품이었어요. 한국화장품 우리가 왜 들어갔습니까? 이때는 솔직히 못 들어갔어요. 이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못 들어갔습니다. 이때 못 들어갔어요. 수익 못 냈어요. 아까워 죽겠는데 올라가다가 빠지더라고요. 동시에 물 찼죠. 그래서 이때 들어갔어요. 들어가가지고 5%, 7%, 10% 이것도 수익 다 먹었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공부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얼마든지 공부하시면 가능하다. 자, 지금 보시면요, 차트 하나 볼까요? 램테크놀로지였어요. 이거 우리 오늘 수익 냈죠. 오늘 수익 왜 냈습니까? 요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이 찼길래 이날 여러분 매수하세요. 매수하세요. 5%, 7%, 10% 홀딩하세요. 화살표 떴잖아요. 홀딩하세요. 이거 지금 다 수익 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참여하시면. 아시겠죠? 요것대로만 하시면요, 여러분 편안하게 수익 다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분들한테만 기회가 있는 거예요. 어디로? 이 방으로 오셔라. 이 방. 이 방. 이 방에 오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안내해 드릴 거예요. 지금 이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 계속 이거 보세요. 계속 들어오고 계시죠? 보세요. 계속 들어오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이 방, 그죠? 이렇게 계속 들어오고 계시죠. 여기 보시면 여기 계속 들어오세요. 계속 들어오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7547-4586번이에요. 이 번호로 오픈방이라고 보내주세요. 이 방에서 제가 이 차트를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본인 차트에다 설정하시면 됩니다. 7547-4586번으로 하시고요. 감으로 매매하지 마세요. 정확하게 본인만의 기준을 만들어 놓고 매매하시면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지금 인벤티지랩 우리 오전에 들어갔는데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해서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 요 번호로 문자 오픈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방 링크 바로 남겨드릴 테니까 이 방으로 오세요. 이 방 정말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보세요, 여러분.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고요. 오픈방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